예, 반갑습니다. 진영읍장 전병화입니다. 오늘 날씨마저 자전거 대여소 개소식을 축하해 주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시원한 날씨 속에 자전거 대여소 개소식을 개최하게 되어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오늘 개소식까지 그동안 열정과 또 수고가 많으신 선달도 안성배 조합장님과 조합원님, 그리고 도시재생센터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. 아울러 의정에도 바쁘신데도 유맹열 의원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 특히 바쁘신 와중에도 우리 여러 사회단체장님, 또 기관장님, 그리고 가족과 함께 하신 진영읍민들께 또 고맙고 감사드립니다. 우리 진영읍은 인구 6만의 도시로 성장했고 또 우리 생활도 조금씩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 그 변화 중에 하나가 우리 자전거 대여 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. 자전거 대여소는 지난 4월에 개소한 장난감 대여소에 이어 두 번째 대여 사업입니다. 아시겠지만 진영읍은 자전거를 타면은 좋은 여건과 도시 기반을 갖추고 있습니다. 도심에는 진영 폐선철로를 이용한 공원과 숲길이 조성되어 있고 또 주천강과 낙동강 자전거길이 어우러지며 주남 저수지와 본포 생태공원, 또 멀리 생림 또 와인터널까지 확장이 가능하므로 자전거 대여 사업이 활성화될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. 앞으로 진영읍은 도시재생사업과 주천강 생태 복원사업이 완료되는 3, 4년 후에는 우리 진영읍이 자전거 도시로 될 것으로 저는 확신합니다. 아무쪼록 오늘 읍민 여러분께서도 건강과 소통이 되는 자전거 문화에 항상 함께 하시기를 당부드리면서 여러분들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